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씨씨아이 우물매매법으로 쌍코피를 지갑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하락을 했습니다. 시부랄 대지수는 또이또 이미 하락을 했는데요. 이 다운존스는 영 점 이칠 약간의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영삼 또이또이 끝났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칠이 또이또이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이 점 이공 급락을 했습니다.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반도체가 와 이래 빠지는 기고 정말 진짜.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칠 분. 어저께 그마에 빠졌으면 오늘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와 있는데 오늘도 이 정도밖에 희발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프엔지는 영 점 칠이이 또이또이 약간의 하락을 나왔고요. 티큐큐는 영 점 이사 약간의 상승을 나왔습니다. 이 시월 종목 에스오에스는 무려 칠 퍼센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 반도체 답 없다. 비유엘제트도 이 점 사이이 급락을 했고요. 에프에스 은행 관련주 비엔케이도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중국 종목 씨더블유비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경기민감주 오티오도 오 퍼센트 정도 급락이 나왔다. 아, 정말 힘이 없고 돌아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공포와 담력 지수를 보면 극심한 공포로 인해 이십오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정말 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을 하면 좋은데 주가는 빠지고 있다. 진짜 와이라노 진짜. 자, 그리고 기름값, 기름값이 어, 백십 달러를 찍고 오늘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아, 백십 달러 유지하면 안됩니다. 빨리 백 달러까지 내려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 자, 이 마이너스 된 상태에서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아, 매입금액은 오천사백삼십만 원이고요. 평가손익 마이너스 삼천백이십만 원. 아, 씨부랄 진짜. 아, 아, 아이고 도야. 자, 평가수익률 마이너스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정말 칠십 퍼센트까지 향하고 있다. 주사선 천팔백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았다. 자, 여러분 비엔케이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 BULZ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자, 씨더블유이 또이또이고 에프에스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고 에프엔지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가장 크게 비중을 실었고요. 어저께도 매수를 해가지고 오백이 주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여러분. 자, FNGU 제가 어저께 또 매수를 했습니다. 요 가격. 자, 정규장 시작해서 말자 바로 매수를 했고요. 자, 두 주 정도 계속, 어, 무한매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한 달 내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 매수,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육만, 이만, 삼만, 사만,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원. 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면서 제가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계속 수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바겐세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서 제가 정말 몰빵만 안 했으면 이런 고통 없었을 텐데요. 제 요게 몰빵 하다시피 모든 금액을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요 정도 되면 아, 이제는 완전히 다시 올라가겠구나 생각했는데 바로 전쟁이 터지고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을 한다 해가지고 바로 급락을 막았습니다. 뭐 대응 방법도 있었지만 여기서 손절했어야 했는데 이 stochastic slow와 씨씨아이가 어, 항세를 보낼 때 손절했어야 했는데 저는 이때부터 기업 실적 발표하고 쭉쭉 올라가고 사백사십 달러까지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요거부터 더 많은 긴축하고 그 다음 금리 인상을 하고 영 점 칠오 빅 스텝을 받는다 해가지고 완전히 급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돈이 있는 돈 없는 돈 짜매가지고 계속 분할 매수로 대응하고 있고요. 계속 수량을 모아가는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포기 상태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 년까지 계속 모아간다. 그리고 이 년, 삼 년이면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티오 경기민감주고요. 역시나 며칠 동안 급등이 나왔다가 좋아했는데 바로 빼버립니다, 여러분. 자, 요게 평단가 물려있는데 하, 이게 답이 없고요. 자, 에스오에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자, 에스오에스에는 평단가 여기인데, 아, 여기서 올코니 해갖고 매수했는데 이게 바로 지옥이었습니다. 여기서도 현금을 다 쓰면 안 되는데, 아, 여기가 바닥이었나 생각하고 어, stochastic slow 씨씨아이 우물했으니까 이제 반등할 거라 생각하고 재원칙 어기고 몰빵 투자를 했습니다. 그냥 갖고 있는 현금을 쓴 거죠, 여러분. 자, 쓰자마자 어김없이 빼버립니다. 지금도 빼고 있고요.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고점 대비 팔십일 퍼센트. 자, 에스오에스엘이 팔십 퍼센트 빠진 적이 거의 없었는데 거의 뭐 최저점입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구십 퍼센트까지 빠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나만 사면 물리고 또 사면 물리고 계속 물릴까요, 여러분. 자, 그나마 효자 중에 효자주 뭐 또이또이 어, 중국 아이티 기업을 추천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자, 최고 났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밑에 빠졌는데요. 요 공간 한 육십구 달러, 칠십 달러 정도 되면 분할 매수 찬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나마 중국이 어, 차트상 가장 예쁘고요. 중국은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무리 해도 미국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오백 달러까지 존버를 할 생각이고요. 오백 달러 가면 한 이천만 정도 벌 수 있습니다. 중국 종목 니만 믿고 있다, 여러분. 아, TQQQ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TQQQ 투자 많이 했죠. 여러분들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빠졌는데 얼만큼 고통이 큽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아, 옳거니 그래도 요 stochastic slow 씨씨아이가 황색까지는 올라가겠구나. 그래, 요 정도 삼십오 달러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 여기서 일부 매도를 하려고 하신 분도 많았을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쭉쭉 빼버립니다. 이 시부랄 진짜 이 상남자답게 요까지 올라가야 가이가. 근데 주가는 정반대로 가고 있다. 하지만 오늘은 약간의 상승 마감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더 빠질지 안 빠질지 모르겠으나 이 stochastic slow 씨씨아이는 황색으로 변합니다, 여러분. 자, 한번 빠지면 황색으로 변할 수 있다, 여러분. 이 황색까지는 단타하신 분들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장기 투자라 생각해가지고 저는 어, 단타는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대출 내신 분들, 그리고 아내 몰래 투자하신 분들, 그리고 노후 자금을 투자하신 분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들 직장인 한 삼백만 원 월급 받아가지고 오십만 원씩 투자하신 여러분들 얼마나 힘든 고통스러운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 년만 버텨봅시다, 여러분. 자, 우리 똘똘 뭉쳐가지고 아무도 매도 못하게 제가 단톡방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의지하면서 단톡방 참여해, 참여해 주십시오, 여러분. 자, 결국은 엉덩이 무거운 쪽 살아남는 사람이 이긴다. 승리할 수 있다. 자, 이번 영상을 보면서 그때 우리가 올라가면 호호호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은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우리가 버티면 재벌이 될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 왜? 미국은 우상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구독 좀 눌러주이소, 여러분. 구독자라도 많이 늘어납니다, 여러분. 이거라도 돈을 좀 벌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겠습니다.